안녕하세요. 스마일힐링순 미소와 사랑을 싣고 여러분 찾아갑니다. 그동안 여러분 어떻게 지내셨어요? 지금 미국에서는 캘리포니아의 작은 불씨 하나가 두 달이 지나도록 꺼지지 않는 거대한 산불로 퍼져서 삶을 위협하고 있고, 올여름 태풍과 폭우로 인하여 물난리를 겪은 사람들이 수없이 많이 있습니다. 물과 불이 이처럼 때로는 수해와 화재로 막대한 인명피해와 재산피해를 주기도 하지만 우리에게서 없어서는 안 될 소중한 자원입니다. 오늘은 물이 주는 교훈에 대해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노자가 말하는 물이 주는 일곱 가지 교훈이 있습니다. 낮은 곳으로 흐르는 겸손을 배우라 하였습니다. 물은 어떤 높은 곳에서 시작을 해도 결국은 가장 낮은 곳으로 흘러갑니다. 장엄한 폭포에서 떨어지는 은빛 물방울도 잠시 머물렀다가는 다시 낮은 곳을 향해 유유히 흘러가지요. 막히면 돌아가는 지혜를 배웁니다. 어떤 장애를 만날 때면 돌아서 가기도 하고, 돌아서도 갈 수 없을 때는 멈추어 기다렸다가 결국엔 가야 할 길을 가고야 마는 지혜가 있습니다. 꾸정물까지 받아 융합하는 표현력이 있습니다. 어떤 혼탁한 물을 만나더라도 다 받아주는 표현력이 있습니다. 온갖 폐수를 만날지라도 근간의 홍수처럼 뭐 동서남북 물들을 다 만나도 물은 그들과 섞여서 아무 일도 없는 듯이 유유히 흐르며 끊임없이 바다를 향하여 흘러갑니다. 네 번째는 어떤 그릇에도 담기는 융통성이 있습니다. 물을 담아보면 둥근 그릇이면 둥근 모양으로, 네모난 그릇이면 네모난 모양으로 어디든지 어울리는 융통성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바위도 뚫는 인내와 끈기가 있습니다. 수백 년, 아니 수천 년을 두고서라도 지속적으로 떨어지는 코 물 한 방울이 결국엔 바위까지 뚫게 됩니다. 장엄한 폭포처럼 투신하는 용기가 있습니다. 더운 여름에 시원한 폭포 동영상을 보게 되면 죽음으로 몰아가는 절벽 앞에서도 물은 과감히 떨어지고야 맙니다. 일곱 번째는 유유히 흘러 바다를 이루는 대의를 배웁니다.
이 땅의 모든 물은 결국 한 곳으로 모여 거대한 바다로 들어가 그 뜻을 이루게 됩니다. 세상 사는 이치도 물에서 주는 교훈을 통해 많은 것을 배우게 됩니다. 하나하나 짚어보겠습니다. 겸손입니다. 높은 자리에 있다고 권력을 이용해서 범법 행위를 한다든지 더 높아지기만을 바라고 겸손이 부족한 사람들은 결국 어떻게 되던가요? 다 끝은 나락으로 떨어지는 경우를 수없이 보게 됩니다. 지혜입니다. 바른 말이라고 해서 함부로 말을 하든지 권력 앞에서 아부하든지 지혜롭게 처신하지 못하게 될 때는 많은 비난을 받게 되고 또 다른 문제를 야기시킬 수가 있습니다. 표현력입니다. 표현력이 없이 자기 편하고 자기 좋은 것만 추구하고 이득이 될 만한 사람들과만 교제하고 약자를 배려하지 못하면 이 또한 모난 인생이 됩니다. 융통성입니다. 어디서나 누구하고라도 잘 어울리는 사람들은 모나고 세모난 사람들보다 좋은 인맥을 확보할 뿐만 아니라 둥글둥글 살아가는 그 융통성은 자기 삶을 더욱 수월하게 만듭니다. 인내와 끈기입니다. 아무리 좋은 꿈을 가지고 산다 해도 어려움을 당할 때에 인내하며 끈기를 가지지 못하면 그 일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용기입니다. 장엄한 폭포는 죽음과 같은 절벽 앞에서도 과감히 떨어지는 용기가 있듯이 때로 죽으면 죽으리라 운동선수들처럼 죽을 각오까지 불사하는 그런 용기는 목적을 이룰 수가 있습니다. 대의입니다. 대의라고 하면 마땅히 해야 할 옳은 일입니다. 이 땅의 모든 물은 협착한 계곡에서도 넓은 강에서도 장엄한 폭포에서 떨어져도 결국 그 크고 넓은 바다로 향하여 뜻을 이루게 됩니다. 오늘 내가 선 자리에서 나의 사명을 묵묵히 감당함으로 마땅히 해야 할 옳은 일을 이루어 나가야 하겠습니다. 물이 주는 교훈처럼 우리 인생에도 유유히 내가 가야 할 바른 길을 향해 흘러가면 되겠지요. 물이 주는 교훈을 통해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더욱 안정되고 윤택해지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